안녕하세요, 재논입니다. 네, 오늘은 가샤콘 매그넘, 가샤콘 브레이커, 가샤콘 소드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걸 왜 준비했냐면요, 크로니클 가샤트를 이용해서 필살음을 한번 들어볼 거예요. 네, 그래서 준비를 했고요. 자, 그럼 브레이커에 크로니클 가샤트를 먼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주고요. 가샤트 안 넣었을 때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뭐 이런 소리가 나고요. 자, 그리고 소드 상태, 이게 소드 상태고요. 네, 이 상태에서 가샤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크로니클 가샤트고요. 와, 크로니클 가샤트로 필살음이 들리네요. 와, 여기에 크로니클 가샤트를 넣어도 필살음이 들리네요. 어, 신기하네요. 자, 그럼 한번 매그넘에다가도 한번 해봐야겠죠. 매그넘 전원을 켜주고요. 자, 그냥 일반 음은 자, 가샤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 이런 음성이 들리네요. 자, 다 하셨으면 여기 윗부분에 있는 버튼 누르시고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소드인데 소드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자, 소드는 전원이 옆구리에 있어요. 가끔씩 헷갈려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일반 음입니다.
자, 이거는 회전도 할 수 있죠. 마지막 일격까지 완벽하게 음성이 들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무기들로 크로니클 가샤트 필살음을 한번 들어봤는데요. 틀린 것 같으면서도 비슷한 음도 있고 약간 다른 음도 수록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피니쉬는 똑같은데 약간 다른 느낌의 음성이 약간씩 들어있는 느낌도 나고 들을 때마다 재밌는 게 가샤트 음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세 종류의 무기에다가 크로니클 가샤트를 삽입해 봤는데요. 얼추 비슷한 사운드가 나는 것 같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한번 크로니클 가샤트를 테스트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가면라이더 크로니클.
빰!